자, 오랜만이야.
네.
자, 오늘은 또 어, 재밌는 댓글?
네.
내가 예상했던 댓글이 달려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답글을 달으려고 했는데 그냥 이걸 영상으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만들었거든.
네.
내가 보면 우리 지금 메인 그 대문에 걸려있는 그 영상이지.
네.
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 칠 년 사이에 timetable 뭐가 일어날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.
네.
그래서 내가 이십일 년에는 대공황이 시작될 거라고 얘기를 했었잖아.
네.
그래가지고 여기 우리 구독자분인지 아니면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인지 아직 대공황 안 났는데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어.
네.
근데 중요한 게, 자, 뉴스를 보면 내가 통화 스와프와 경제라고 했는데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본 사람이 있을 거야. 이게 뭐냐면 이 한미 통화 스와프가 올해로 종료가 돼. 십이월 삼십일일로.
네. 네.
이게 정확히 말하면 통화 스와프가 뭐냐면, 그러니까 통화는 돈이잖아.
네, 그렇죠.
스와프라는 거는 서로 바꾸는 걸 나타내잖아.
네.
이건 일정 기간에 그 환율을 정해놓고 서로의 돈을 자유롭게 교환할 수 있게, 그러니까 계약을 걸어놓은 거란 말이야.
네.
근데 여기서 보면 미국이 뭐 강대국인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미국이 강대국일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달러라는 말이야.
네.
이 달러는 기축통화잖아.
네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돈 중에 왕이라고, 달러가.
네. 그렇죠.
근데 우리나라는 뭐 지금 경제가 많이 발전했고 뭐 우리나라도 뭐 선진국 대열에 반열에 오른 나라긴 하지만 솔직히 우리나라 그러니까 원화?
네.
원화는 솔직히 가치가 그렇게 높질 않아.
네.
그러니까 해외에 나가서도 기축통화라고 불릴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달러 아니면 유로 아니면 엔화 정도란 말이야.
네.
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돈을 갖고 있어도 솔직히 이렇게 돈에 그렇게 큰 힘이 있지는 않지.
네.
근데 여태까지 어찌 됐건 저찌 됐건 어, 잘 버텨왔던 건 뭐냐면 미국이랑 한미 동맹도 공고해 왔고, 근데 뭐 동맹이 깨진 건 아니지만, 근데 이번에는 통화 스와프를 보통 그냥 문제없이 연장을 하다가 이번에는 삼 개월 삼 개월 찔끔찔끔씩 하다가 이제 십이월에 종료를 했단 말이야.
네.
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, 그리고 또 내가 옆에 재밌는 게 이 뉴스를 또 갖고 왔는데, 이게 이것도 십이월 달에 발생한 뉴스인데, 일 자민당에서 한국에서 이번에 아마 독도에 우리 경찰총장인가 누군가 뭐 공무원이 그 독도를 방문한 게 있었어.
네.
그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걸 갖고 이제 시비를 털었지.
네.
그러면서 이제 얘네가 뭐 자민당이 뭐라고 그랬냐면 한국에 고통을 주는 대책을 검토해야겠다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단 말이야. 근데 난 이걸 딱 보자마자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
네.
이게 그 기축통화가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달러고 하나는 유로고 하나는 엔화라고 그랬잖아.
네. 네.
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뭐 유로화는 우리랑 조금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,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이랑 그러니까 이 달러하고 엔화 사이에 껴있는 거란 말이야.
네.
그리고 일본은 뭐 많이 우리랑 뭐 미움도 있는 나라고 우리가 뭐 이렇게 조금 어 그러니까 가까우면서도 먼 나라지만 어찌됐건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였을 거야, 내 기억으로는.
네.
그 사이에 뭐 여러 번 그러니까 통화 스와프를 했다 안 했다 하면서 우리나라를 도와준 그 저희가 전례가 있단 말이야.
네.
이 기가 막히게 타이밍에 이 두 뉴스를 보고 내가 생각했던 건 뭐냐면, 아, 이제 왔구나.
네.
뭔 느낌인지 알지? 그러니까 한마디로 완전히 우리를 감싸고 있던 방패나 보호막이 완전히 걷힌 거거든?
네. 네.
그러니까 아이엠에프도 정확히 말하면 외환보유고 때문에 일어난 거야.
네.
근데 지금도 보면 이 통화스왑이 체결돼 있으면 솔직히 외환보유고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거든?
네.
근데 지금은 이게 우리가 쉴드가 벗겨지면 당연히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타격이 오겠지.
그렇죠.
그럼 당연히 이제 외환보유고에 걱정을 해야 되는데, 재밌는 건 뭐냐면 우리 뭐 이 기사 나왔을 때 뭐 정부들은, 그러니까 정부에서 그러니까 뉴스가 발표됐을 때, 아, 이 통화스와프 종료돼도 우리가 외환보유고가 높고 문제 없다고 말을 했는데 솔직히 그렇지 않거든. 그리고 요즘에 우리가 뭐 수출도 잘 하고 있지만 수출만큼 수입을 많이 하는 물건이 있는데 그게 뭔 것 같아?
네.
백신이야.
음,
근데 백신을 우리가 사올 때 뭘로 돈을 줘?
달러?
달러로 줘.
네.
원화로 안 받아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계속 우리는 수입해야 되고, 물론 세금으로 하는 거지만 이 달러를 계속 지출할 수밖에 없고, 지금 미국도 뭐 뉴스 보면 알겠지만 어찌됐건 연초만 하더라도 미국이 뭐 금리인상 전혀 없고 테이퍼링도 천천히 할 거고, 그리고 뭐 경제 같은 경우도 뭐 백신 맞으면 뭐랄까 경기가 더 좋아져서 올해는 막 많이 성장할 거라고 그랬었잖아.
네. 네. 네.
그리고 중간쯤에 인플레도 살짝 왔었는데 계속 그 연방은행장이 뭐라고 그랬어? 이건 일시적인 인플레라고 했었잖아.
네.
근데 지금은 아 이제 일시적인 인플레를 넘어서 지금 엄청, 그러니까 역대 이런 인플레가 없을 정도로 지금 인플레가 높아지고 있지.
네.
그래서 미국에서 뭐야 에프오엠씨에서 회의할 때도 테이퍼링 속도도 빨리 하고, 그 다음에 원래는 금리 인상도 뭐 내후년이나 생각하려고 그랬었는데 최소 내년에 세 번 정도 한다고 그렇게 뭔가 점도표가 찍혔단 말이야.
네.
그래서 우리나라도 어, 그러니까 연초만 해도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가 뭐라고 그랬냐면, 어, 우리도 백신 맞으면 다시 경기가 활-, 살아날 거고, 그 다음에 절대 올해 안에 금리 인상 없을 거라고 했는데 벌써 금리 인상 두 번 했지. 그래서 제로 금리에서 일 퍼센트대 금리로 갔고, 그 다음에 보면 알겠지만 어, 내가 초반에도 뭐, 그러니까 주식도 정리, 웬만하면 다 정리하시고, 그다음에 부동산도 웬만하면 팔 수 있을 때 팔라고 했었잖아.
네. 네. 네.
근데 아니라 기가 막히게 지금 대출도 막혀 있고, 그 다음에 아마 한 칠, 팔월을, 그러니까 피크점을 해서 계속 뭔가 거래량이 줄면서 집값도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해서 계속 상승 곡선을 그리다가 조금씩 하락 곡선을 그리고, 요즘에 뭐 뉴스, 그러니까 봤는지 안 봤는지 모르겠지만, 뭐 심지어는 막 이, 삼억씩 뭐 세종이나 말령 올랐던 지역 있잖아.
네.
외곽 지역.
네. 네.
그 저기는 뭐 이, 삼억씩 빠지면서 이게 뭐 일시적이니 아니면 뭐 대세 하락이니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, 이거는 내가 다 예상했던 거고, 어떻게 보면 내가 얘기했잖아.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수면에만 안 올라왔을 뿐 모든 게 지금 다 갖춰졌단 말이야.
네.
경제 공황이 왔어. 솔직히 왔어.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수면 위로 안 올라왔기 때문에 그걸 못 보거나 아니면 밑에 있는 거를 몰라서 지금 마음 편히 있으신 분도 있으실 텐데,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가 보통 뭐 내가 요리를 하잖아.
네. 네.
근데 그 솥 안에 닭이 들어있고 감자가 들어있고 뭐 고추장이 들어있고 끓고 있으면 그게 뭐야?
닭볶음탕.
그래, 닭볶음탕이잖아.
네.
그러니까 이게 닭볶음탕이 내 그릇에 담겨서 올라오지 않아도 이건 닭볶음탕인지 누구나 아는 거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 내가 좀 무거운 주제라서 그런데 좀 재밌게 표현하려고 우리가 그런 말 많이 쓰거든. 사망 flag라고.
네.
그러니까 뭐 영화나 아니면 애니메이션이나 뭐 만화 같은 데 보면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하면 이 해피엔딩으로 갈라다가 이 말을 하면 꼭 죽거나 하는 그 대사나 그 상황을 우리가 사망 flag라 하잖아.
네. 네.
그래서 여기 보면 뭐 드래곤볼인데 여기 보면 해, 해치웠나? 이 말을, 이 대사를 하는 순간 갑자기 걔가 부활한 다음에 내가 죽게 되고, 그다음에 여기 보면 뭐 이 임무가 끝나면 우리 결혼하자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말하면 꼭 죽어서 뭔가 결혼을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잖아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아까 보여줬던 수많은 뭐 금리인상, 그다음에 계속 인플레이션이 있고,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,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통화 스와프가 어 지금 끝난 거, 이게 그러니까 대공황의 flag가 찍힌 거란 말이야.
네.
어 그래가지고 아까 이분 질문에는 아직 대공황 안 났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거는 안 났지만 났다고 해야 되나? 아니면 이미 와 있어.
네.
그러니까 이걸 뭐 조급하게 뭐 나도 안 왔으면 좋겠는데 중요한 건 이건 이미 와 있고 올 거니까 기다려 보시고, 그 다음에 마지막 내가 그림짤을 준비했는데 이 유명한 짤이잖아.
네. 네.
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 북두의권이라는 만화에 나오는 건데 여기 보면은 그 일본어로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이건 이 말이거든. 너는 이미 죽어 있다.
네.
그러니까 얘가 북두의권을 쓰고 어떤 애가 뭐 그 손가락에 몇 번 찔리면 타격도 없고 아프지도 않고 가만히 있었는데 뭐 멀쩡하잖아 그랬는데 한 몇 초 후에 걔가 팡 터져서 죽지.
네. 네.
그러니까 지금 이 대사와 같아.
네.
그러니까 너는 이미 죽어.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는 솔직히 나도 바라진 않지만 이걸 뭐 즐기면서 막 아, 이거 왔지 막 이렇게 막 희희낙낙거리는 게 아니라 정말 나도 안 왔으면 좋겠어. 근데 내가 얘기했지만 모든 게 다 세상은 정해진 그 흐름대로 간다고 그랬잖아.
네. 네.
그러니까 경제 우리나라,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가 죽어 있고, 어 거기에 그 후폭풍이 상당히 올 거야.
네. 네.
그러니까 지금에서라도 진짜 허투루 듣지 마시고, 특히 내년에는 더 물가도 많이 올라갈 거고, 금리가, 그러니까 미국도 금리를 올릴 거란 말이야.
네.
미국이 금리를 올린다는 말은 뭐냐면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 우리나라가 어찌됐건 뭐, 그러니까 수입을 해야 할 거 아니야.
네.
원자재나 아니면 뭔가 우리도 생필품 이런 걸 수입하는 그게 있을 거 아니야.
네.
근데 중요한 건 그게 수입하면 우리가 지출해야 되는 원화가 더 늘어난다는 거잖아.
그렇죠.
그럼 그만큼 우리의 재산은 뒷걸음 칠 수 있단 말이야.
네.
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뭔가 좀 계획을 잘 짜놔서 피해를 최소화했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어.
네.
그러니까 뭔가 오해하지 마시고, 뭐 아직 대공 안 났다고 막 해서 이렇게 안심하지 마시고 준비를 하시고, 그 다음에 뭐 내가 다시 영상을 찍겠지만, 그러니까 내가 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 그 지구 리셋 때까지 timetable에 적어놨던 것 중에 대표적인 게 경제하고 그 다음에 전쟁 그거였었잖아.
네. 네. 네.
근데 전쟁도 지금 뭐 뉴스 보면 알겠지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뭔가 거의 전쟁 긴박 상태에 들어와 있고 중국이랑 대만도 그렇고 여러 나라가 지금 분쟁거리가 지금 산더미처럼 쌓여 있지.
네.
그리고 아까 내가 뭐 삼 차, 세계 삼 차 대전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, 그 하이퍼 인플레이션 올라온다고 했는데 지금도 하이퍼까지는 아니지만 꽤 많은 인플레이션이 왔고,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야 돼?
네.
내가 말하는 건 그냥 내가 뭐 어줍지 않은 지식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앵키님이 보여주시는 걸 전달하는 거니까 이거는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는 거거든.
네.
그러니까 이번 영상을 빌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는 뭔가 공포를 조장하거나 어 뭔가 두려움을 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.
네.
최대한 많은 사람한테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리고 거기에 대비책을 세우시라고 이 영상을 만든 거거든.
네.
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대비 잘 하셔서 큰 문제 없으시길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만들었어.
네.
아, 오늘도 같이 해서 고맙고 다음에 또 보자.
네. 네.